Let the first sound you hear be a beating heart, speeding bright, speeding bold. When your eyes come to me, I'm humbled constantly. A supernova in sight.
안녕하세요. 미스터 킹콩입니다. 오늘도 사진에 대한 잡담을 좀 나눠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따뜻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을 소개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많은 작가를 알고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가 있어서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바로 미국의 사진작가 비비안 마이어입니다. 이 비비안 마이어는 이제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이미 유튜브에도 많이 소개가 된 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더 이렇게 정확하고 좋은 자료를 원하시면 유튜브를 보셔도 되는데, 이 비비안 마이어가 세상에 알려지게 된 과정이 굉장히 재밌죠. 사진도 물론 좋지만, 비비안 마이어가 처음에 이제 알려진 것은 아마 이제 2015년일 겁니다. 아마 비비안 마이어를 찾아서라는 그런 다큐멘터리 형태의 영화가 제작이 됩니다. 영화라고 하지만 사실상 그냥 다큐멘터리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 비비안 마이어의 스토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그 비비안 마이어를 찾아서라는 다큐멘터리를 직접 보고 싶으신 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그 비비안 마이어를 찾아서 다큐멘터리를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존이라는 어떤 그 한 젊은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이 자기가 사는 지역의 어떤 역사적인 자료를 구하기 위해서 그 동네에서 열리는 작은 경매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380달러인가를 주고 굉장히 많은 양의 사진 필름을 구매를 하게 돼요. 이제 아무래도 예전의 사진들을 보면 역사적인 그런 자료로서 가치가 크기 때문에 그 필름을 구매를 했었는데, 이 친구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나 형을 따라서 동네 경매 바자회 같은 데를 자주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오래된 물건들이나 가치 있는 물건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물건들을 알아보는 눈이 생겼고, 그러면서 이제 이 비비안마이어 사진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사실 이제 처음에는 역사적인 어떤 연구를 위해서 필름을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그 본인의 목적이랑은 맞지 않아 가지고 그냥 덮어두려고 하다가 이제 현상된 필름들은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사진을 보게 된 거죠. 당시에 이제 현상된 필름만 한 8만 장인가 10만 장인가 가까이 되는 사진이 있었고, 현상조차 되지 않아서 이제 필름이 이렇게 말려 있는 그런 필름이 4,000롤인가 뭐 이렇게 이제 구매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롤이 뭐 한 롤에 몇 장짜리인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24장이거나 한 36장이나 그 정도 됐었겠죠. 그것만 따지고 보면 이 비비안 마이어가 엄청나게 많은 사진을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존이란 친구가 그 작가에 대해서 당시 알 수 있었던 것은 하나 이름뿐이었어요. 비비안마이어. 그래서 인터넷에 비비안 마이어를 검색을 해봤지만 비비안 마이어라는 작가에 대해서 아무 정보도 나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유명한 작가는 아닌가 보다 생각을 하고 있었으나 이제 이 존이라는 친구가 보기에 사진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호기심이 발동을 한 거죠. 그래서 인근에 이제 그 뭐 사진관이나 이런 전시관 같은 데다가 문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름도 알려지지 않고 있는 아는 그 비비안 마이어라는 사진 작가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었고, 이 존이라는 친구가 혼자서 이제 비비안 마이어에 대해서 이제 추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던 차에 이제 알게 된 것이 비비안 마이어는 미국에서 다른 사람 집에 얹혀 살면서 아이들을 돌봐주는 보모로서 일을 오래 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예전에 비비안 마이어를 알았던 사람들을 하나씩 만나면서 인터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런 과정에서 알게 된 가장 첫 번째 놀라운 사실은 비비안 마이어라는 그 사람이 이미 돌아가시고 난 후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비안 마이어에게 일을 줬던 그 예전에 그 가족들 만났을 때 이제 평가가 굉장히 재밌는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다정하고 사랑스럽고 아이에게 친절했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까칠하고 괴짜 같고 특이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양극단의 그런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이 비비안 마이어는 엄청난 수집광이었던 것을 알게 되죠. 자신이 물건을 사고 받은 영수증도 보관을 해놓고, 오래된 뭐 병따개나 이런 것도 보관을 해놓고, 심지어는 뭐 누구 건지는 거기서 나오질 않는데 이제 누군가의 치아도 이제 모아놓은 것을 발견을 합니다. 뭐 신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편집증적으로 많이 모아놨다고 하고, 그걸 누가 건드리면 굉장히 화를 냈다고 해요. 그만큼 수집욕이 강했던 그 작가였고, 아마 그런 비비안 마이어의 수집욕이 사진으로 이제 연결이 됐겠죠. 사진이라는 거는 그 당시 어떤 세상의 모습을 찍어서 남기고 본인이 수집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비비안 마이어는 아마 자기의 사진을 통해서 세상의 모습들을 모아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비비안 마이어라는 그 작가의 사진을 봤을 때 굉장히 놀랐어요. 그 사진을 보면 딱 보자마자 너무 충격적이어서 한동안 이렇게 헤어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멍하니 사진만 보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니면 때때로는 이제 사진이라고 보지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장, 이렇게 뭐 별 생각 없이 넘어가는 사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임팩트 있고 좋은 사진들을 찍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이 비비안 마이어는 본인이 사는 인근 동네를 다니면서 그 동네의 모습, 주로 그 사람들을 많이 찍었죠. 사람들을 많이 찍었는데 candid 스타일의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뭐 스냅 사진이라고도 하고 street photo라고도 하지만 이제 가장 적나라하게 나쁜 식으로 표현을 하면 도촬 사진도 있고, 이제 상대방이 자기가 찍히는 걸 알고 있지만 굉장히 원치 않는 상황이거나 불쾌해하는 상황임에도 찍은 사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당시에 비비안 마이어가 찍은 그 주력의 카메라는 보면 롤라이플렉스라는 카메라가 있어요. 롤라이플렉스는 이렇게 우리가 보통 사진을 이렇게 뷰파인더를 보고 찍지만 롤라이플렉스는 이렇게 아래로 보고 찍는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람들을 몰래 찍기에 굉장히 좋았죠. 이러고 있으면 자기를 찍는지 뭐 하는지 그냥 카메라를 들여다보고 있는 건지 상대방은 모르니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사진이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그런 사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들을 보면 이제 찍힌 피사체 사람들이 굉장히 그 경멸하는 듯한, 불쾌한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들도 많아요. 그럼에도 비비안 마이어는 굴하지 않고 그냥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인터뷰에 보면 이제 지나가던 사람들한테 포즈를 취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몰래 찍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비비안 마이어는 그렇게 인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 그런 어떤 생생한 표정과 그 사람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나 이런 거를 정말 생생하게 표현을 잘했고 잘 캐치를 해서 사진으로 남겨놨습니다. 정말 저도 그 사진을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한동안 비비안 마이어에 빠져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진은 뭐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어린아이의 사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뭐 부유층으로 보이는 사람들도 찍었지만 어린아이의 사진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비극적인 장면들, 아주 하층민이거나 길거리의 노숙자들의 사진도 굉장히 많이 담아놨습니다. 심지어 이제 나중에 그 인터뷰를 하는 걸 보면 자기가 돌보던 아이가 교통사고가 나서 아스팔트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데도 아이를 챙기기보다는 그 장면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제 막 분주했던 그런 인터뷰도 나옵니다. 이 사진 찍는 사람들이 그렇죠. 무슨 장면을 보면 사진부터 찍으려고 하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비비안 마이어가 영상도 찍었던 걸로 나오는데, 그런 기록물을 보면 아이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치면서도 목에는 그 롤라이플렉스 카메라를 걸고 있었고, 이제 다른 분들의 인터뷰에서도 항상 카메라를 들고 다니고 사진을 찍었다, 이런 인터뷰 내용이 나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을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의 가치를 알아보았던 존은 그 사진들을 인터넷의 블로그나 이제 SNS를 통해서 퍼나르기 시작했고, 인터넷에서 이제 반응이 가히 폭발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이 생기면서 현상이 안 된 사진들은 현상을 하고, 현상이 된 사진들은 스캔을 해가지고 계속 사진을 올리기 시작하는데 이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것입니다. 비비안 마이어가 주로 이제 사진을 찍었던 시대가 한 1970년대 정도, 70년대 미국의 모습을 대표적으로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좋지만 우리가 이제 지나가버린 그 시절이 담겨있는 사진들은 굉장히 우리한테 감명 깊게 다가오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사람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었죠. 그리고 지금 전문가들한테 보여줬을 때도 굉장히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왜 이런 작가가 알려지지 않았을까 그런 이제 의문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비안 마이어라는 그 작가에 대해서 이제 알고 나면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데, 제가 그 영화와 사진을 보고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그냥 이제 두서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 드는 의문은 이거죠. 왜 비비안 마이어는 비비안 마이어가 거의 90 가까이 사셨던 것 같아요. 보니까 2010년인가 돌아가신, 1920년인가 10년 몇 년도 생이신데 거의 2010년까지 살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장수하셨죠. 장수하셨는데 왜 그렇게 많은 사진을 찍어놓고 세상에 공개를 하지 않았을까? 물론 이 세상에 이제 수십억 명의 인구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 예술 활동을 하면서도 남들한테 안 보여주고 본인만 보기 위해서 예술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한두 명쯤은 있을 수 있겠죠. 있지만 저는 예술 작품을 만들면서 남한테 보여주지 않고 혼자만 보기 위해서 만드는 사람은 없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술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본인이 어떤 생각하는 사고가 있고 그 사고를 외부로 표출을 하고 싶어 하시죠. 그 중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직접 이렇게 말로 떠들 수도 있고 글을 쓸 수도 있고 직접적인 글을 쓸 수도 있지만 소설로 우회해서 표현을 하실 수도 있겠죠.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를 수도 있겠죠. 이제 비비안 마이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사진이라는 어떤 도구를 가지고 자신의 어떤 생각을 말을 했던 것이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저 역시도 제가 찍은 사진을 보고 제가 그 사진에 담고자 했던 이야기나 감정을 남들이 공감을 해주면 굉장히 기쁘고, 하물며 누가 사진을 잘 찍었다거나 어떤 공모전에 상을 타거나 해서 인정을 받으면 그것도 물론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 사진 생활을 이어나가겠죠. 그런데 만약 제가 이런 유튜브 영상 같은 거를 밖에 나가서 고생해서 촬영을 하고 그 지겨운 편집 과정을 거쳐서 완성을 해놓고 아무한테도 안 보여준다? 혹은 나만 그냥 가끔 하드디스크에서 꺼내서 한 번씩 감상을 한다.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게 해서는 그 활동을 그렇게 오래 많이 유지를 해갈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돼서야 이제 이야기가 나오지만 비비안 마이어가 프랑스에 있는 어떤 그 사진관에게 이제 접촉을 했던 것 같아요. 편지를 남겼는데 그 편지의 내용을 보면 자기의 사진이 꽤나 괜찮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을 보면 비비안 마이어도 자기의 사진이 잘 찍은 사진이라는 것은 스스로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사진이 굉장히 많다고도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심지어 자기가 자기 사진이 이렇게 좋다는 걸 알면서도 왜 죽을 때까지 외부에 공개를 하지 않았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살면서 세상에 이제 처음부터 의도했던 대로 행동을 하고 일이 흘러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언젠가는 해야지 했는데 뭐 그런 채로 미루다가 2년 3년이 지나갈 수도 있고, 제 생각에는 비비안 마이어가 처음부터 평생 이 사진을 공개하지 않으려고 생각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저만의 추정인 거죠. 아마도 비비안 마이어는 그 어떤 이제 하층민이라고 할까요? 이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집에 얹혀 살면서 보모 역할을 해왔고 경제적으로나 뭐 사회적 신분이 지위가 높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떤 하층민이나 이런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부유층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발생하는 어떤 문제에 대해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비비안 마이어는 그런 어떤 인간에 대한 그 관심으로 사진을 찍었지만 그걸 아무에게나 아무렇게나 보여주고 싶지는 않았던 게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이제 자신의 사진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통해서 혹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을 통해서 아마 사진을 공개를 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진을 찍던 그 과정에 뭐 나중에 이제 노년에 들어서는 나중에 보면 굉장히 외롭게 사시다가 돌아가신 것처럼 나오는데 아마 어떤 심경의 변화나 아니면 인생의 어떤 큰 뭐 변곡이 생겼을 수도 있겠죠. 그거는 뭐 일일이 다 알 수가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비안 마이어는 언젠가는 이걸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든 공개를 하려 했지만 이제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겠죠. 아마 나중에 가서는 몸이 늙고 하면서 그런 것에 관심이 좀 줄어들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나중에서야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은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내가 찍는 사진이나 영상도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닌가. 그 예술 작품은 결과적으로는 남한테 보여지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또는 보여지면서 그 작품이 완성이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비안 마이어의 그 많은 작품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야 이제 세상에 공개된 게 한편으로 안타깝고, 살아생전에 이런 이제 열광이나 사람들의 사랑을 좀 느껴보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또 돌아가셨기 때문에 또 이런 게 또 높이 평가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술 작품에 대한 것, 타인의 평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드는 생각은 이겁니다. 이제 street photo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 역시 street photo나 그런 자연스러운 인물 사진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는 시간이 많이 흘렀고 또 장소적인 어떤 차이로 문화가 다르면 그 street photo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도덕적으로 비난을 많이 받을 소지가 있어서 현실적으로 길에서 막 모르는 사람을 사진을 찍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렇지만 이제 당시에 1970년대 그 당시에는 그런 초상권이나 그런 인식이 굉장히 지금보다는 덜했고 뭐 카메라라는 것도 흔한 그런 물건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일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과연 그런 식으로 사진을 찍는 게 옳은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 비비안 마이어라는 사람은 굉장히 대담하고 어쩌면 본인만의 그런 뭐랄까 집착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보면 마트에 가서 녹음기를 가지고 정치적인 견해를 묻는 인터뷰를 찍기도 하고 했던 걸 보면 확고한 자신만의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 문제는 일부에게는 그 사진 작품으로 굉장히 사랑을 받을 수 있지만 일부에게는 굉장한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예술적으로 성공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자신만의 길을 가시는 분들, 누가 나를 미워하든. 그런 분들을 보면 정말 그 분들이 남기시는 발자취나 결과물은 엄청나게 감동스러울 정도로 훌륭한데 과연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면 자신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저렇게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으면서 그리고 스스로 도덕적으로 이게 옳은가 하는 어떤 그런 고민을 하면서까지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훌륭한 사진들을 보면서 감동받을 수는 있지만 그런 걸 만들어낼 능력은 없는 그런 어떤 마치 그 모차르트에 나오는 살리에르 증후군처럼, 물론 그분도 굉장히 엄청난 능력자셨지만 제가 거기 비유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것처럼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하지만 나는 차마 그렇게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괴리감 이런 거, 좌절감 이런 거를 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비비안 마이어처럼 그렇게 작품 활동을 하는 게 옳은 것일까? 예술 작품을 하려면 그런 정도의 어떤 본인만 확고한 의지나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서도 제가 찍는 사진 그리고 영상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만든 그런 작가였습니다. 비비안마이어. 그리고 이제 당연하게 따라오는 그 street photo에 대한 도덕적인 판단 이런 부분은 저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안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감한 소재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따로 영상을 통해서 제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비비안 마이어가 사용했던 롤라이플렉스라는 카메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제가 뭐 클래식 카메라 전문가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비비안 마이어 사진들을 보면 대다수가 좀 아마 화각이나 왜곡되는 그런 정도를 봤을 때는 한 35mm 정도 화각에 렌즈가 아닌가 싶어요. 롤라이플렉스는 아마 렌즈가 이렇게 두 개가 있던데 어떤 원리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사진마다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뭐 크롭을 하지 따로 한 게 아니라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멀리서 찍은 사진도 50mm 화각을 넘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절대로. 그렇게 망원 렌즈를 쓴 것 같은 사진은 잘 없거든요. 만약에 그렇다면 거기 사진에 나오는 정도의 인물 사진을 찍기 위해서 또 왜곡되는 것도 살짝 보면 거의 얼굴 가까이 들이대고 찍었거나 아니면 한 1, 2m 정도 밖에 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 이제 거기에 그 피사체로 찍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경멸하는 눈빛을 보내는 그런 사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제 뭐 그런 어떤 비비안 마이어의 어떤 뭐 집착 같은 그런 태도, 그런 그것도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 당시에 롤라이플렉스가 지금 제가 쓰는 각종 이제 첨단 장비들보다는 성능적으로 떨어지는 거는 당연할 거고, 필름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필름이 이제 감성적이고 굉장히 필름만의 어떤 강점은 물론 있습니다만, 뭐 필름이 화소가 1억 화소라는 분도 있고 2억 화소라는 분도 있고 한데 굉장히 높은 화소를 가지고 있고, 뭐 이제 개조 부분에서 디지털이 뭐 필름의 개조를 따라갈 수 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이미 기술적으로 따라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저는 이제 광학적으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필름만이 갖는 강점은 물론 있겠지만 기기적으로 봤을 때 뭐 초점도 다 수동으로 잡으셨을 거고 노출도 다 일일이 봐가면서 하셨을 거니까 지금보다 좋은 장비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렌즈도 뭐 다양하게 많이 쓰신 건 아니겠죠. 그 한 개 그 동일한 화각을 가지고 아마 사진을 찍으신 것 같은데, 그렇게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과연 사진에서 장비가 갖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렇게 한 개의 장비만 가지고 목에 카메라를 걸고 평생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으신 분도 있는데, 나는 뭐 단렌즈 3개, 뭐 줌렌즈 몇 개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생각은 들고, 이런 생각은 예전부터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스마트폰 사진 공모전 같은데 출품된 사진들이나 입상을 한 사진들을 보면 굉장히 훌륭한 사진들이 많아요. 그것도 특히나 예전에 나온 모델들 가지고 아이폰 6 이런 걸로도 정말 훌륭한 사진을 찍으신 분들이 많지만, 그 말인즉 그대로 나도 아이폰 6만 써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폰 6로 최우수상을 받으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분이 정말 평생 아이폰 6만 쓰셨다는 보장도 없고, 그 한 장 외에 또 얼마나 많이 그런 사진을 건졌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렇게 딱 하나만 있는 그런 카메라 혹은 장비를 가지고 찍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건지는, 만약에 제가 아이폰 6를 들고 다니다가 딱 하나 정말 멋진 사진을 건졌는데 그걸 공모전에 냈을 수도 있는 겁니다. 평소에는 다른 카메라를 쓰면서. 그러니까 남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무조건 나도 저 정도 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그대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한편으로는 저렇게 이제 오래된 장비와 이제 제한된 기능 가지고도 정말 멋진 작품을 남길 수 있다는 걸 보면 이제 저 스스로의 사진 실력에도 굉장히 좀 반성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아무래도 제 사진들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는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게 이제 70년대 사진, 70년대 모습을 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보면 이제 서울의 예전 모습이라든지 이런 사진들을 보면 그 이제 향수라고 할까요? 오래된 것들에 대한 그런 어떤 이제 감정이 느껴지는데, 과연 비비안 마이어가 70년대 그 사진을 찍었을 때 그 당시에 과연 그 사진들을 세상에 공개를 했다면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은 해보았습니다. 뭐 남들이 보기에 불쾌해 보이는 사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과연 이제 이 어떤 시대의 흐름이 주는 어떤 가치라는 게 있어서 지금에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거지 당시에는 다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그 자체만으로도 좋은 사진인 것은 분명히 틀림없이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이게 시대적으로도 어떤 자신의 작품이 공개된다든지 하는 그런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고, 혹은 어떤 방식으로 공개되는지, 이렇게 비비안 마이어처럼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돌아가시고 나서야 어떤 존이라는 청년을 통해서 우연히 발견되는 이런 드라마틱한 전개도 있으니까 예술 작품이라는 게 그 자체의 가치로도 물론 이제 인정을 받아야 되고 중요하지만 이런 어떤 가지고 있는 스토리라든지 배경 이런 것도 한편으로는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비안 마이어라는 작가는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또 그 사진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하는 그런 사진들 많이 찍었기 때문에 제가 보면서 참 사진을 보면서 그때 느꼈던 감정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계속 보면 이후에도 많은 생각을 갖게 했던 그런 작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은 영상의 결론이 뭐냐? 결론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제가 좋아하는 작가를 소개하고 그 작가를 통해서 제가 느꼈던 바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이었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을 찾아보시거나 이 비비안 마이어를 찾아서라는 이런 이 다큐멘터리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그리고 이미 알고 계셨던 분이라면 본인은 비비안 마이어라는 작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공감이 되시는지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랑 또 재밌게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고 싶은 말들을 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스크립트를 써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요즘은 그냥 떠오르는 대로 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야 빠뜨린 거가 생각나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뭐랄까 좀 더 편하게 그냥 이제 주절거리듯이 얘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찍었고요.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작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사진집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비비안 마이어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And as you fall into stars, find your place among the orchards. Know you're perfect as you are.